지우는 어디 갔어? 지우.
아침에 전기를 받아야 돼.
<laughs> 한결이도 갈까?
지우야, 근데 토킹 저기 나. 여보.
지우 왜 이렇게 귀엽냐 너. 와, 지우야 뭐 보야 뭐? 뭐 봤어?
발견했어?
하고 놀 거야?
여기다 한번 넣어놔 봐.
안 돼.
해충은 아니겠지?
위험해.
지우야, 이쪽으로 와.
와, 여기 물 구경 할까? 물 구경? 얘들아, 왜 토야 안 해?
오뎅은 안 먹어?
처음 먹어본다.
다 먹어, 그거. 한결 안 먹어, 오빠.
아빠 뭐해?
아빠 응가하러 갔다. 우와, 트렁크에 앉아서 갈 거야? 어? 오. 제주도 같지 않아? 이 길 자체가 옛날에 우리 갔던.
아니, 너무 좋아하네. 아니 너무 즐거워.
아, 씩씩하고 용감해. 와! 우와! 와! 우와!
이거.
어머니.
어머니.
진짜 잘한다. 지우야, 너무 잘한다.
우와! 아, 저거, 저거, 아, 저거. 이야, 진짜 시원하다.
28, 24, 35,
우와.
44, 48, 40, 40, 44, 40.
야, 머리 좀만 빠르게 말해.
우와. 아유, 아빠가 이 모습을 못 봐요. 지금.
빨개 중이었죠. 바로 그때였어요.
어디 유튜브 나오는 거 아니지 갑자기 저희?
아, 이거 지금 거의 한밭집 이모님인데 이거 지금. 이야.
그리고 한결이한테 달라고 부탁해요.
이건 누구 거야?
저 혜진이 잘.
합격이가 됩시다. 합.
자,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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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지우 이모 봐. 지우.
옳지, 옳지.
이거 반주먹이에요.
맞아, 반주먹. 자, 왜 이모가 이걸 주는지 알아요?
꿀방 주먹이야?
다들 밥을 잘 먹었기 때문이에요.
네!
옳지. 자, 하나씩 줄 거예요. 지금 아직 먹으면 안 돼요. 이모가 먹으라고 할 때 먹어야 돼요. 네.
이거
자, 이거는 왜 주냐? 잠을 잘 잤기 때문이에요. 이따가도 잘 잘 거예요? 네, 해야 돼. 파이팅. 하나, 둘, 셋, 넷. 아, 그건 이모가 선택할 거예요. 자, 이거는 왜 주냐? 왜 주냐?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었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네! 맞아요? 여기 봐요. 맞아요! 지우도 맞아요? 네!
영상, 영상. 영상, 마지막 영상.